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 또 한쪽 다리가 저려요. 이 녀석 때문에 진짜 하루 종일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다리에 걸쳐서. 그래가지고 잘 때도 조심조심하게 자야 되고 그러다 못해 다리가 저려오고 있습니다. 에휴, 너 다 듣고 있지, 버트야. 저 배 숨 쉬는 거. 크크크. 고양이 인형 같아. 아휴, 우리 까몽이 잘 지내고 있나? 응. 까몽, 야, 너 어두워서 안 찍힌다. 응? <laughs> 귀염둥이, 잘 잤죠? 어, 귀여워. 얘는 이렇게 배 만져도 안적이에요. 손도, 네, 손은 피하네. 어, 귀여워. 너 어두워가지고 초점이 안 잡혀. 요 물을 아침에 갈아줘야 됩니다. 물 없는데. 됐다. 오늘은 참치 김치찌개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설탕이에요. 저의 김치찌개에 팁이 있다면 김치찌개는 익힘 정도가 중요합니다. 얼마나 익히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거든요. 오래 익힐수록 좋아요. 간장, 고춧가루, 다진 마늘 한 숟갈, 이거는 설탕이에요. 설탕 한 숟갈. 약간 물로 붓고 탄 느낌 나는데 괜찮아요. 이거 물로 하면은 또 다 저기 하니까 괜찮습니다. 끓는 동안 두부를 잘라줄게요.
그러면은 참치 투하. 두부까지 넣으면 끝입니다. 러브 솔트.
저의 아점입니다. 김치찌개, 스팸, 계란, 밥. 잘 먹겠습니다. 스팸. 간식을 먹을 거예요. 아, 애교쟁이네, 애교쟁이. 관심 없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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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무한하게. 뿅. 요 아이들한테 섭색을 주겠습니다. 불을 켜고요. 아, 조금 비켜줄래? 네. 까몽이 많이, 아니, 뽀또 많이 안 먹은 것 같아. 뽀또, 이 까몽이. <laughs> 너 여기 있잖아. 일로, 일로, 일로. 또 방문을 닫아주세요. 우리 까몽이 엄청난 속도로 흡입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빨리 먹어요. <laughs> 귀여워. 우리 뽀또. 뽀또도 엄청 잘 먹고 있습니다. ASMR. 아가.
지금 자려고 누웠는데 까몽이가 계속 울어요. 까몽, 왜 이렇게 울어? 응? 눈 번쩍거려가지고 저기 어떤 저기 있습니다. 응? 까몽아, 너 그렇게 누우면 내가 만질 수가 없어요. 예? 아가씨, 잠 좀 주무세요. 아까 놀아줬잖아요. 저 안 들리는 척하네. 또 후레쉬 끄면 또 울려고. 아유 참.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안녕, 보또야. 잘 잤죠? 응? 무서워. <laughs> 우리 깨맹이. 엄마? 안녕. 응? 까몽이 잘 잤니? 응? 아이, 귀여워라. 응.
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또 병원을 다녀왔습니다. 아침에 나오니까 눈이 굉장히 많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고 가는 길 꽤 고생했습니다. 림프가 계속 부어서 큰일이에요. 미열도 계속 나고 그래서 피곤해서 그런지 매일 무기력해요. 작년엔 급성 장염으로 고생했는데 올해는 림프로 고생합니다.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
깡패냐고. 너 왜 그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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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고 간다, 물고 간다. <laughs> 귀여워. 아, 진짜 귀엽다. 들리 보세요, 들리. 아이고, 아이고야. <laughs>
여러분, 자다 일어났더니 지금 여기가 이렇게 좀 난리가 났는데, 이게 뚜껑이, 아니 뚜껑이래, 이게 이렇게 닫혀져 있거든요. 근데 이걸 이만큼 열어가지고 이 사이에서 이 양말들을 꺼낸 거예요. 원래 얘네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물어봤죠. 혹시 이 범인 누군지 아냐? 그랬더니 저기 저 친구 아닌 척, 자는 척, 피곤한 척 하는 척, 까몽이. 까몽, 너 지금 뭐해? 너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막 부비부비하고 난리 나는데 어쩐지 쟤가 저기서 안 나오더라고요. 헉, 지금 눈 깜빡이야. 피곤해. 난 졸려. 난 몰라. 이런 표정. 야, 너가 어머, 지금도 살짝 신눈 뜨고 다 쳐다보고 있었지? 야, 너가 범인이잖아. 나 주인한테 다 들었어. 네가 범인이라는 거. 용서하지 않을 거야. 어머, 어머, 어머. 지금 눈 깜빡. 나 너무 피곤해. 뭔 소리 하는 거야. 약간 이런 표정. 진짜 웃긴 기집애네. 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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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눈 감아. 이 웃긴 기집양이 보소. 정리 다 하니까 막. <laughs> 진짜 정리 다 하니까 이렇게 왔어요. 야, 너 진짜 웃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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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진짜 웃긴다. 이거 너가 했지? 응? 너가 했지, 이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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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래, 원래 이렇게 뭐 와가지고 막 얘도 부비부비 하고 막 인사하고 그런다니까요. 주변에 이렇게 맴돌고. 근데 지가 잘못한 거 알아가지고 <laughs> 저기 있다가 진짜 정리 다 하니까 이렇게 왔어요. 야, 너 진짜 웃기는 양이다. 응? 진짜 웃기는 양이야. 궁디팡팡 자격 없어, 너. 궁디팡팡 자격 없다고. 오늘의 아점은 열라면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
뽀또. 재웠니?